어, 오늘 말씀은요, 어, 천사가 작은 두루마리를 가지고 와서 요한에게 어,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먹고 나면 십일 절에 어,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 이 네 가지죠. 그것은 곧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들에게 그 요한이 먹은 그 말씀을 예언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뭐냐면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작은 두루마리의 이, 이 책의 내용이 뭐냐면 바로 복음인 거죠. 그 복음을 동서남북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이라고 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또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십 장에 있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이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어, 다시 한번 어, 그들이 어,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 이, 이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먹음으로 인해서 그렇게 살아냈던 그 말씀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 속에는 어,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사랑, 이게 절대 사랑이에요. 그 절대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십 절에 보세요. 십 장 일 절에 보세요. 일 절에 보시면 그 천사가 어떤 천사냐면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이 구름을 입었다라는 말은 이 구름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은 어, 그들의 백성들 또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 사람들, 민족들에게 하나님은 어, 영광과 어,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름으로 어, 구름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라고 하는 어, 상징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여러분 무지개는 하나님의 이 약속이에요. 어, 이 어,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무지개라는 것이 뭐냐면, 무지개는 활의 모양이 어, 하늘로 쏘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 무지개의 원어가 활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어, 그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약속이 무지개였어요. 그래서 그 무지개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본심이 심판이 아니고 어, 다시는 어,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신 이 말씀은 어, 그들에게 어, 구원이 목적이고 구원이 본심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사는 하나님의 본심을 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언약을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그 얼굴은 해 같고 이렇게 해요. 해 같다. 어, 예수 그리스도가 빛 가운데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그 빛은 생명의 빛이라고 그러셨죠. 그러니까 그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죠. 그래서 광야에서 그 애굽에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라는 말이 뭐냐면, 물론 그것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상징이지만 동시에 뭐냐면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름기둥이 있고 불기둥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지나시면서 그들을 한 번도 내버려 두시거나 또 한 번도 그들을 소홀하고 또, 어, 이, 그 하나님 앞에서, 어, 그들에게 눈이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말이 바로 그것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 절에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이 두루마리가 뭐예요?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이 그 모든 이 역사의 마지막에 최종적인 승리자가 될 것이고, 너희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서 진정한 자유가 또 진정한 해방이 또 진정한 하나님의 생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고요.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바다라는 것은 세속의 정, 이, 이 요한계시록에서는요, 바다라는 것은 어, 세속의 정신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세속의 정신을 어, 밟고 계세요. 뭐가? 그 말씀을 들고 있는 천사가. 그리고 땅을 밟았다. 이 땅이라는 것은 어, 엄밀히 따지면요, 하늘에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인 거예요. 그 땅의 죽음 가운데 또는 세속의 정신, 비교하고 경쟁하고 그래서 싸워서 이기는 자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생각하는 하늘의 정신과 반대되는 그 바다를 밟고 또 죽음을 상징하는 티끌과 같은 땅을 밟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이 속에서 반드시 그 말씀을 그 성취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약속은 어김이 없고 또 반드시 그 역사 속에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천사의 모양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곱 우레가 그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내려질 때에 바로 이 천사가 바로 이 요한에게 그것을 먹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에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라 하거늘. 배에서는 쓰나 입에서는 꿀 같다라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이, 복음이 그것이 내가 먹으면서 그것이 꿀같이 달아요. 그게 왜냐하면 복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복음을 가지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뭐하고 싸워야 되냐면 바다의 정신과 싸워야 되고 땅의 정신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 발로 밟는 이 삶으로 살아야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네 배에는 쓴다, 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복음은 하나, 하나님의 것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고 내가 그 먹은 것이 이 내면화되고 육신화돼서 그렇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 말씀이 바다와 이 땅을 이길 수 있을 만큼의 믿음이 내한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는 쓰는 거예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그 선물인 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살려고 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믿음에서 내 몸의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신앙은 몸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그 몸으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느냐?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좋은 약은 몸에, 내, 내 몸에서 쓰다는 거잖아요. 그게 내가 그것이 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체질에서 하늘의 체질을 가지려고 하면 그 몸으로 살려다 보면 내가 그것이 작용과 반작용처럼 그 쓴, 어, 그것을 경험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십 절에 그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복음은 듣고 그 복음을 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지만 그것으로 내가 몸으로 내면화돼서 살다 보면 그런 내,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요한은 다시 한번 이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다시 복음을 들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이 중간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사랑을 내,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그 요한에게 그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하는 것은 입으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배에서 쓸, 쓸 정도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내가 내 몸으로 살아내는, 그래서 보이는 이 소리로만 있는 말씀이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는 말씀으로 그 요한의 몸을 통해서 전달되는 그 복음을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다시 오실 그 중간의 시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도 이 요한처럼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주님이 주신 그 복음의 역사를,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입에는 달지만 내 배에서는 쓴 그 복음을 보이지 않는 소리와 보이, 들리는 소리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볼 수 있는 복음으로 살아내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고 또 우리의 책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복음의 증인으로 복음을 살아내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